안녕하세요. NIV 성경을 직독직해하는 권엘리야입니다. 오늘은 앞 시간에 합쳐 이어서 Act Chapter 3입니다. 앞에 Act 1, 2 두 시간을 했었거든요. 오늘은 앞에서 보니까 너무 길더라고. 그래서 좀 짧게 Peter heals a lame beggar 파트만 오늘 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한 개씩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신앙과 그리고 영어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Peter heals a lame beggar거든요. 1장, 2장은 앞에 좀 참조하시면 되는데 실제 2장에서 특별히 오순절날 성령이 이 땅 가운데서 우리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었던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이 고백하고 부를 때 그러니까 우리의 구주로 고백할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이제 임하는 오순절을 통하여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임하였거든요. 그래서 이 믿는 자들은 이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그러한 개혁주의적인 신앙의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Peter heals a lame beggar입니다. 이 사도 베드로가 나면서부터 절름발이 거린을 이 치유하는 그 사건입니다. Verse 1입니다. One day Peter and John were going up to the temple at the time of prayer입니다. 지금 이제 보면 이전에 보면 예수님이 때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기도해라지만은 기도하지 않고 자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런데 사도행전 2장 오순절을 통하여서 이 성령이 이 사람의 이분들이 사도들이 성령이 충만할 때 이제 그 매일 성전에서 그리고 하루에 두 번씩 지금 성전에 기도를 하는 장면이거든. 아침 기도 가죠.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은 오후 기도 시간입니다. 한번 볼까요? 한날 베드로와 요한이 were going up to the temple, temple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Was going up 해놨죠. 이 과거 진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t the 시간에 언제 시간에 갔습니까? At the 있죠. At the time of prayer. 기도하는 시간에 갔습니다. 그 기도하는 시간이 언제 있습니까? At 3 o'clock in the afternoon입니다. 3 o'clock in the afternoon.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글 개역 성경에 보면 9 o'clock에 놨거든요. 그 유대 시간입니다. 그러면 로마 시간으로 바꾸려고 하면 6을 플러스하면 3이 되, 6이 3시간이 되거든요. NIV 성경에는 실제적으로 현재 시간을 명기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6을 합쳐야만이 아마 현재의 시간이 될 겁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시에 지금 이 사도들이 성전에 기도를 가는 모습이거든. 이거 이제 오순절날 성령을 받았을 때 이 모든 사람들이 변화된 놀라운 일을 이 1절부터 이 지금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now 그때 한때 이제 a man who was lame from birth was being carried to the temple gate called Beautiful이거든요. 바로 이때 한 사람, 어떤 한 사람입니까? 이 lame 절름발이거든요. From birth 날 때부터 절름발이가 being carried 날라졌는데 어디 날라졌는가 그러면 성전문 앞에 지금 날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옆쪽에 이 가로 길가에 이 사람이 지금 앉아 있겠죠. Called 그 장소가 이름이 뷰티 미문이라고 지금 그럽니다. Where he was put every day to beg from those going into temple court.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거린의 목적이 이 절름발이 거린이잖아요. 이 남에서 나지 서지도 못하는 이 절름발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구걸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 뷰티 미문이라는 곳에서 이 사람은 거기에 he was put 거기에 두어진 겁니다. 수동입니다. Every day 매일 그 왜 이곳에 앉아 있냐고 하면 구걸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사람의 구걸합니까? From those going into the temple court. 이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으로부터 구걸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매일 그곳에 이 지금 두어진 것이죠. 그래서 앉아서 지금 구걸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 알지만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 불교가 이 이스라엘에서는 좀 아이러닉하지만은 이 불구자들은 실질적으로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성전 안에 들어가도 못하고 바깥에서 지금 구걸하는 부분이거든요. Verse 3 갑니다. When he saw Peter and John about to enter. 그리고 좀 이 문장을 보시면 about to enter입니다. 그리고 이 그가 lame beggar죠. Lame beggar가 이 지금 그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성전에 기도하는 그때죠. 이 사람들을 지금 보는 겁니다. About to enter, 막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베드로와 요한을 이 lame beggar가 보았을 때 보고 그래갑니다. 그리고 he asked them for money. 그리고 이 lame beggar가 지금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돈을 요청하는 겁니다. 구걸하는 거죠. Verse 4입니다. Peter looked straight at him. 그리고 그가 구걸할 때 베드로가 지금 look at him straight, 바로 직접적으로 그를 빤히 쳐다본 것을 이야기하거든요. Look straight at him. As did John. 존도 마찬가지로 베드로가 이 하는 것처럼 또 빤히 그를 쳐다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As did John입니다. Then 그리고 그때 Peter said, 베드로가 지금 이야기합니다. Look at us. 그러면 환기시키는 거죠. 우리를 쳐다보아라 그럽니다. 그래서 so the man gave them his attention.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이 lame beggar에게 내 쳐다보아라 그랬을 때 그래서 이 사람이 그들을 지금 이 주의를 주는 거죠. 지금 여기서 그의 모든 주의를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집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 세미콤마와 항상 이 ing 있으면 계속적으로 해석해 가보면 돼요. 그리고 그가 지금 그 주어가 he거든, the lame, the man이거든요. 이 사람은 기대했는데 무엇을 기대했나고 하면 to get something from them. 무언가를 얻을 것이라고, 그들로부터 무언가를 얻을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고 그 주의를 준 것을 벌써 attention을 지금 그들에게 준 것이죠. 6절을 한번 볼까요?
Verse 6입니다. Then Peter said, 그리고 그때 그런 다음에 베드로가 이야기 말한 겁니다. Silver or gold I do not have, but what I do I have I give you. 진짜 이거 유명한 말씀이거든요. 내가 은과 금이 내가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그렇지만은 what I do have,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I'll give you. 내가 너에게 줄 것이라고 지금 이 lame beggar한테 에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어떤 것을 지금 주는 것입니까? 무엇을 지금 피터와 이 요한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In the name of the Jesus Christ of Nazareth, walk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걸으라고 그럽니다. 명령하노니 걸으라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름으로 이 걸으라고 지금 치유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Taking him by the right hand. 그리고 이 말을 지금 선포한 거거든요. 치유를 선포하고 동시에 그를 잡아서 by the right hand. 그 손을 지금 오른손을 잡고 이 지금 올립니다. He helped him up. 오른손을 위로 잡아서 그를 이렇게 세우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and instantly the man's feet and ankles became strong. 그리고 피터가 베드로가 지금 lame beggar를 지금 오른손을 잡고 지켜 세우는 거거든요. 그럴 때 곧바로 instantly 합니다. 바로 이 사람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긴 겁니다. 그럴 때 8 갑니다. He jumped to feet and began to walk입니다. 베드로가 오른손을 지금 들고 이 지금 이미 외치고 이 일으켜 세우려 할 때 바로 그가 이 발목과 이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겼죠. 그리고 그것은 바로 일어났습니다. 점프합니다. 뛰었습니다. 그리고 일어나게 걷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hen he went with them into temple court. 그리고 이 그가 이 베드로 요한과 베드로와 함께 이 temple court 성전으로 들어가서 이 사람은 앞에 lame beggar 있을 때는 들어갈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면서 그리고 walking 걷기도 하고 jumping 뛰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해 praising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찬양하고 지금 난린 것이거든요. 이 사람은 지금 나면서부터 이 절름발이기 때문에 한 번도 이 사람 정상적으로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죠. 그런데 이 치유를 받았을 때 이 사람은 지금 생전 처음 지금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이 놀라운 장면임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겠습니다. Verse 9입니다. When all people saw him walking and praising him, praising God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 성전에 지금 기도하러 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지금 치유받아서 걷고 찬양하는 것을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보게 됩니다. 10절 봅니다. They recognize him as the same man we've used to Sit begging at the temple gate called Beautiful, and they were filled with wonder and amazement at what had happened to him. 이 문장이 실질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실제로 영어를 못, 그 말을 못하는 사람들은 이 번역하는데 그렇게 이 실제로 쉬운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앞, 쭉 앞에서부터 계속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갖다가 인식했는데, recognized, 인정하였는데, 그리고 어떤 것을 인정하였다고 하면 간주한 거죠. As 똑같은 사람인데 who 어떤 똑같은 사람입니까? Used to 해갖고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 used to와 구분해야 될 게 be used to 해갖고 익숙되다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used to가 이 사람 지금 매일 지금 사람이 어떤 누군가가 이 성전 앞에 날라와서 구걸하는 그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 바로 그 장면입니다. 매일 used to입니다. 이것에 습관적으로 와서 앉았는, 매일 앉는 사람이죠. 그리고 왜 앉아 있습니까? 이 temple에 들어가는 이 그 사람들에게 돈을 구걸하기 위해서죠. Begging입니다. 그리고 그 장소는 어떤 장소였습니까? 미문이었습니다. 그리고 and 그래서 이 지금 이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 그 구걸하는 lame beggar가 지금 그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이 wonder 기이하고 놀라움에 지금 가득했거든. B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하면 성령 충만한 거잖아요. 그 놀라운 어떤 장면입니까? At이 나오잖아. What had happened to him. 그가 그에게 일어났던 일 때문에 놀랍고 그리고 기이한 그런 걸로 지금 가득하다고 지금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그 치유받아서 walking 하죠, jumping하죠, 그리고 praising God 하는 그 장면에 이 보면서 이 오순절 성령 이후에 성령 충만한 그리고 그 베드로와 요한, 특히 베드로가 지금 말씀을 통하여서 치유한 그 사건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보면 그 다음 파트를 할 거거든요.